예, 예. 근데 저는 이번에 국방장관 새로 되신 안규백 장관 이분 이제 하시는 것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어, 가령 어, 여러 자리에서 이제 이 국방정책의 어떤 그 기조에 대한 메시지를 이분이 이제 하시는데 가령 강한 힘으로 어, 위협을 억제하는 태세를 확고하게 갖춘다는 얘기를 하는 동시에 항상 이분이 그러나 어, 대화로서 그 위험 요소를 사전에 이렇게 줄이기 위해서 어, 상황 관리라고 긴장을 완화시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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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two track으로 어, 국방 정책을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이분이 계속해서 하고 계세요. 이런 부분은 저는 굉장히 그 중요한 그 얘기거든요. 당연히 강한 군대가 돼서 강한 억제력을 확보 이제 해야 되는데 강한 억제력을 확보하는 목적은 결국은 평화를 확보하기 위한 거잖아요.
해야 되지만, 음. 그렇죠.
평화와 번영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강한 억제력을 이제 그 확보하는 거고, 평화를 확보하기 위한 방법으로 긴장을 뭐 대화나 여러 상황 관리를 위해서 통해서 이렇게 낮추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제 그 정책적 접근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방장관이 그런 two track이 필요하다라는 메시지를 아주 이제 눈에 띄게 일관되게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